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피셜 트럼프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요, 1월 21일에 상장한 신규 코인이고요. 오늘 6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트럼프 취임식을 전후로 이 코인들이 변동성이 커졌는데요. 이러한 와중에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상장을 하며 엄청난 이슈를 불러일으켰습니다. 국내 거래소에는 이 상승률이 크지 않아 보이지만 외국 거래소에서는요, 18,000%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었고요. 제가 이 코인은 외국 거래소 상장했을 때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. 국내 거래소에서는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. 최근에도 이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이 VIP 정보에는 뭐 2만 프로를 간다 어쩐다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그래도 2000% 이상은 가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장난을 치는 건지 진짜인지 직접 확인을 해 보시라고 제가 문자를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 문자 킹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, 손실 그만 보시고 이 정보 꼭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이곳에 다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 킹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, 오피셜 트럼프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 킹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